우리 기업의 성공적인 해외 진출을 위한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이 물음에 대한 해답을 코트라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해외 비즈니스를 지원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 이것이 코트라의 비전입니다. 코트라의 지원사업 하나. 우리 기업들의 성공적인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 코트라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고객 니즈에 맞는 다양한 맞춤형 서비스와 전략 사업을 제공하여 우리 기업들의 해외 마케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 우리 기업의 해외 투자 진출을 돕기 위한 각종 지원 사업과 수출 지원 등의 무역진흥 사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는 우리 기업들을 지원하고 있으며 세계 일류 무역투자진흥기관으로서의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셋, 국내 산업의 고도화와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되는 외국인 투자 유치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넷, 해외 시장 정보 수집 및 제공을 통해 고객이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트라는 다양한 교육과 연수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우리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으며 국내 기업이 필요한 해외 전문 인력 유치와 청년 인재의 해외 취업 지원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코트라는 해외 시장 개척의 선도자로서 무역강국 대한민국을 이끌어 국가 경제 발전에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성공을 향한 당신의 꿈은 대한민국의 꿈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꿈을 수출합니다. 우리는 코트라입니다.